윷놀이 윷놀이. 일단 10,000원. 10,000원 투입. 너만 믿는다 윷놀이. 너만 믿는다 윷놀이. 오케이, 두 개. 두 개만 나오면 되는데. 아, 꽝이야. 첫 판은 맨날 꽝이요 이거. 씨. 야, 이거 첫 판 맨날 꽝인가 이거. 다시 한번. 너만 믿는다 윷놀이. 세 개. 세 개. 그렇지, 1번. 과감하게 가겠습니다. 세 개. 이거 위험한데. 세 개. 오케이. 정품. 오케이. 아씨. 양말 필요하니까 하나. 양말 하나 뜯어가자. <laughs> 지난번에 아들이 양말 갖고 오라고. 양말 너만 믿는다. 양말 하나 뜯어가자 일단. 과감하게 하려는데 안 되겠다. 어휴, 하나 더 나오면 좋을 건데. 일단 양말 일단 하나 먹고. 오케이. 또 가져갈 만한 거 뭐 있는지 한번 볼까? 아, 필요 없는 거 이거 다 애기들 필요 없는 건데. 와, 10번까지가 가져갈 만한 게 있구나. 10번, 9번, 8번. 그 다음에 오, 4번 이거 괜찮네. 4번. 오케이, 이번에 4번에 도전해야겠다. 4번. 아, 양말 하나밖에 없는 거요. 아, 양말 필수품이니까 요즘 겨울 필수품. 오케이, 두 개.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그렇지. 두 칸. 하나. 아, 하나. 넘어가나? 둘. 그렇지. 와, 이거 씨 위험한데. 하나, 둘, 셋. 한 칸. 아! 아, 왜 두가 나와. 아, 4번까지 가야 되는데. 다시 한번, 씨.
두 개, 두 개, 하나! 넘어가자! 1번! 두 개. 자, 2번으로 하나, 둘, 셋, 넷! 아, 망했다, 씨. 아, 이거 안 되네. 소심하게 해야 되나 또? 자, 다시 한번. 아, 이게 소심하게 해야 되나 이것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두 칸. 둘! 두 칸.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씨. 뭐야, 이거. 아, 이거, 씨. 둘, 셋. 세 칸. 두 개, 걸. 그렇지. 세 칸. 도. 오케이. 2번 경품. 4번까지 갈고 말겠어. 세 칸. 오케이. 오케이. 세 칸. 야, 이거 위험한데? 하나, 둘! 그렇지. 두 개. 오케이. 4번. 예, 나 필요한 거 먹자. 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목도리. 좋아, 좋아, 목도리. 이 정도면 성공 아니에요? 겨울용품. 양말에다 목도리까지. 좋아, 좋아. 오! 와, 이거, 씨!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오, 씨. 오, 사기인 줄 알았는데 하나 나왔네. 이야, 일단 필요한 방한용품. 아, 일단 두 개 확보. 어우, 씨. 내일 눈 온다 그러는데 훌륭하구만. 일단 아직도 6점이나 남았네. 아, 이거 적립해야 되나 이거? 아, 이거 필요한 거 다 뽑았는데. 이거 마음 놓고 해야 되겠다. 과감하게. 그냥. 아니, 뭐 마음 놓고 그냥. 에이, 뭐 대충 누르면 되지 뭐. 대충 누르면 되지. 대충 눌러. 아, 2번 경품 뽑아야 되나 뭐야 되나. 오이, 갑자기 이거 이상하게 떨어지지? 에이, 2번 경품 하나 뽑자 그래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너무 잘 나와요 이거.
이런 망하는데. 너무 나와. 오! 야, 이거 씨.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이거 아니잖아, 이거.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야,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데, 이거. 와, 이거 아닌데. 와, 갑자기 이거 영상 중단해야 되겠는데, 이거. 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상 중단해야 되겠습니다. 야, 이건 아닌데, 이거. <laughs> 야, 뽑기방 이거 악마네, 악마. 어? 천산전에도 기계가 악마야. 와, 말이 돼, 이거? 야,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이거? 와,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지금 발생했어요, 지금. 야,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야, 어떻게 택이 걸리지, 이거? 와, 믿기지 않는 이 일이 벌어지고 말았네, 이거. 와, 일단 게임 쿨하게 게임 한번. 윷! 아, 필요한 게 별로 없는데 계속 전진해야 되나? 2번 경품 다시. 아, 꽝 됐네. 어, 왜 4칸 3칸 됐네 또. 헤헤, 이게 센서가, 이거 센서가 이거. 도 4개인데 이거 꽝 아니겠지 설마? 그렇지. 한번 내려볼까요? 야, 나와. 나와! 택까지 같이 더블샷으로 나와! 더블샷으로 나와! 설마 이거까지 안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이거? 나와! 더블샷으로! 나와라 나와라! 더블샷! 택까지 걸어서 더블샷! 오, 이거! 와, 이거! 아, 이거! 와, 이거 씨, 이거! 이거 사기야 이거! 와, 이거 미치겠네 지금! 갑자기. 와, 이거 말이 돼 이거! 야, 이거 씨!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와, 이 게임 못하겠네 이거. 갑자기 영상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이거 말도 안 돼 이거!